은순아. <laughs> 으이. 맛있어? 은순아? 오. <laughs> 이거는 2022년 다이어리. <clears throat> 저는 2018년도부터 계속 다이어리를 쓰고 있어가지고 다이어리도 일정의 메모이기도 하면서 일기장 같은 느낌도 있어서 저는 계속 쓰고 있거든요. 그래서 올해로 5권째가 됐습니다. 끝까지 쓰는 게 당연히 힘들긴 한데 그 약간 중반부를 그 1년의 중반부를 지나가면서가 조금 힘들거든요. 근데 몰아서 써도 되고 생각날 때 한 번씩 써도 되니까 어쨌든 쓴다는 거에 의의를 둔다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. 제 필통 귀엽지 않나요? 춘식이라고 애가 이렇게 고구마를 먹었는데 먹고 보니 <laughs> 배가 이렇게 나와가지고 슬픈 거예요. 귀엽죠? 안녕. 저는 이제 출근을 해야 돼서 버스를 타러 나왔습니다. 오늘 날씨가 굉장히 좋은 것 같은데요. 지금 거의 다 왔어요.
네?
해봐요.
그렇지. 잘했는데? 말 안 듣는 이유가 뭐야?
안 듣는 이유?
응. 뭐냐고.
이유가
응. 놀고 싶어서?
혹시 녹화 중인가?
응.
아!
놀고 싶어서?
아닙니다.
<laughs> 이유가 뭐냐니까?
이유? 놀고 싶어서지?
놀고 싶어서? 선생님이랑 놀고 싶어서야, 그러면?
아니요?
선생님이 간지럽히고 이러는 걸 이러면서 놀고 싶어서?
아니요, 다원이요. 다원이요, 다원이요.
도넛 샀지롱. 분명 아까 낮에는 따뜻했던 것 같은데 저녁 돼서 걸어가려니까 너무 춥네요. 저는 그래서 이렇게 무장을 하고 가고 있답니다. 뿌이. 가서 도넛 먹어야지. 안녕. 뭐해, 뭐해. 야, 나 100점으로 통과했다, 장내. 그치만 아직 운전 연수가 남아있으니 긴장을 해야 합니다. 100점 맞았으니까 기분 좋게 이제 코스트코를 갈 거예요. 예! 나는 항상 엄마 장 보는 거 따라서 내가 카트 다 끌어주는 착한 딸.
아이고, 치.
맞지?
아니?
뭘 아니야. 우리는 다 약, 아니면 밤순이 간식, 아니면 약, 아니면 밤순이 간식. 이거 프라이팬 득템.
득템이 아니라 후라이팬을 벌써부터 저긴데. 가자, 이쪽으로.
지금은 저녁 시간이고 저는 공부를 할 거예요. 저녁은 저의 공부 타임입니다. 지금 시간은 5시 53분. 사실 그렇게 늦은 시간도 아니죠? 저녁 먹기 전에 잠깐 공부를 해볼까 해요. 다이어리는 항상 필수적으로 공부하기 전에 써주고 있습니다. 그럼 저는 이제 더 공부를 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또 봐요. 안녕.